그러면 선생님은 앞으로의 제너럴 닥터에서 제너럴닥터 그 자체가 되시려는 생각이실까요? 아니면은 나 스스로부터 나 먼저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일타 의사가 되겠다라는 생각이실까요?
네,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. 제 1호 일타의사 김제닥이 되고 싶은 거죠. 옛날에 제너럴닥터, 의사 친구, 바리스타, 뭐 예술가 이런 거는 그냥 제 이력이고, 일타 의사라는 새로운 시대의 주치의 모델의 제일 첫 번째 사례가 되고 싶어요. 그러면 메가스터디의 스타 강사 한둘이에요? 그 사람들 다 자기 개성이 있잖아요. 자기들의 삶 모델대로 가잖아요. 어떤 공통의 원리는 있겠죠. 롤모델이 좋은 게 뭐예요? 그 사람의 성공 방식을 복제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저는 일타 의사로 굉장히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나도 행복하고 돈도 벌고 의료의 본질적인 모습을 오히려 구현한 의사 선생님으로서도 나중에 역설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후학 혹은 더 젊은 의사들이 혹은 임상에서 갈등하고 있는 의사들이 야, 저게 나쁘지 않네. 하지만 저기에도 원칙이라는 게 있겠구나. 저기 대충 해도 되는 거 아니구나. 그럼 난 그렇게 해야지. 진료실 안에서 내가 가운을 입고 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처럼 가운을 벗어야지. 사람들한테 얘기를 자르지 말고 들어줘야지. 제가 그동안 제너럴 닥터에서 하던 얘기들, 진료실이 아니라 길 밖으로 나가야지, 온라인으로 해야지, 뭐 약을 잘 줄 게 아니라 얘기를 들어줘야지. 그런 것들이 일타 의사가 되는 지름길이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만들고 싶은 거죠. 네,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슈바이처 대신 일타 의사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.